소수 한 자리에 뺄셈. 뭐 요즘에는 책이 바뀌어가지고 뭐 이렇게 멋있게 표현했는데 우리 때는 뭐 그렇게 안 했다. 이거 바로 4 빼기 그냥 점 무시하고 점은 없는 요라하고 성형수술로 점 빼면 되니까 4 빼기 1 하면 3이지. 그 다음에 2 빼기 1 하면 1이야. 그 다음에 점 그대로 오면 돼. 1.3으로. 그래서 뭐 이걸 가지고 뭐 이렇게 분리하는 거는 좀 잘난 척 하는 사람들이 하는 거고 우리는 뭐 그런 거 신경 안 써도 된다. 근데 여기서 약간 문제점이 일어난다 이거. 근데 누워 있는데 일어나지 말고 여기 문제점이 일어난다고. 5에서 7을 뺄 수가 없지. 그럼 10을 빌려와. 10을 빌려오면 여긴 7이 될 거지. 그러면은 일단은 뭐 7을 빼면 문제 3. 그래 여기 8 남겠지. 8. 8. 8 남는단 말이야. 8 남는다 이러니까 내 막 8이 잘려나와 8만 남는 것처럼 생겨. 섬찟하다. 그럼 7 빼기 5 하면 2지. 2. 2.8. 어이구 2.8. 2.8 이렇게 그냥 뭐 점 개무시하고 풀고 나서 점탱이 붙여주면 돼. 뭐 점 요즘 성형수술에서 점 그대로 빼버리니까. 그지?